두부 얼려 먹음 건강에도 좋고 맛도 있다. 얼린 두부 동두부로 두부찌개, 스팸 야채 볶음, 동두부 꼬치도 만들자. 얼린 두부 물기 짜면 스펀지처럼 되어 양념을 쫙 빨아들여 맛나다. 일단 간수는 무조건 쫙 빼야 한다. 간수 빠진 두부는 건강한 두부. 나는 두부 세일하면 듬뿍 사다가 얼린다. 한번 얼려 녹여 간수 짜내면 두부 식감이고, 2번 얼려 2번 간수 짜내면 완전 양념 잘 먹는다. 양념 먹은 두부의 맛은 신세계. 나는 스팸 사지 않는다. 선물 받음 이렇게 먹어치울 뿐이고. 이 스팸 2년쯤 된 거다. 오늘 마지막 떨이 하는 것이고. 스팸 야채 동두부. 나의 바램은 간단하다. 몸에 좋다 나쁘다 따지지 않고 안 좋은 것 있어도 좋게 만들어 먹는다. 얼린 두부는 해동시켜 꾹 눌러 간수 짜내고, 간수 더 빼고 싶음 완전 스펀지처럼 하려면 2번 얼리고 녹이고 2번 짜내면 완전 스펀지처럼 통통 튄다. 간수는 황산마그네슘, 염화칼륨 등 몸에 좋지 않은 성분이다. 무조건 짜내버려야 한다. 나는 간수 들어있는 두부는 건강한 식품이라 생각 못한다. 팬에 스팸 넣고 볶아 스팸 절여놓은 기름 날린다. 당근, 호박, 버섯 단단한 놈부터 조진다. 야채가 살짝 타면 식용유 넣고 볶는다. 채소는 태우면 맛도 향도 좋아지고 소화에도 good이다. 고기 단백질 스팸 태우면 발암물질이고, 그러니 살짝 태울 채소는 기름 없이 익히고, 매콤 짭조름 양념은 요렇게 준비된 젓갈 효소 간장, 골드솔트 효소 소금 소다무주는 다른 마켓들은 수수료가 너무 부담스러워. 이렇게 양념이 준비되어 있음 요리는 떨이 수준 라면 끓이는 수준으로. 사실 요리를 하면 조금 더 몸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몸에 좋다는 비싼 것 사먹는 것보다는 나쁜 것 안 사거나 좋게? 는 못하더라도 그래도 최선을 다하는 거. 폼나는 비주얼보다는 짱나는 퀄리티 승부하는 얼린 동두부 야채 스팸 꼬치도. 나만의 요리는 미리 준비된 양념 고명들로 충분히 내 건강을 지키면서 맛도 영양도 챙깁니다. 비주얼이 좀 거시기하지만 퀄리티 맘 모시기 해주시고 봐주심 감사하겠습니다. 나는 내가 먹을 음식을 만듭니다. 내 건강을 위해서.